여자들이 결혼 포기하는 냉정한 현실. 세 가지. 요즘 여자들이 결혼을 꺼리는 진짜 이유 딱 세 가지로 압축해서 알려드릴게요. 핵심만 콕콕 바로 시작합니다. 첫째, 경제적 자유. 여성들도 충분히 자립해서 벌어요. 결혼 후 오히려 돈 때문에 묶이거나 더 큰 부담을 지는 상황은 원치 않습니다. 내 삶을 내 마음대로 누리고 싶으니까요. 둘째, 잃고 싶지 않은 나의 시간과 자유로운 일상, 혼자만의 취미, 친구들과의 만남, 여유로운 휴식, 결혼하면 이 모든 게 사라지거나 희생해야 할까봐 두려워요. 내 삶의 주인이 나이고 싶어요. 셋째, 가사 노동과 육아의 부담. 여전히 여성에게 집중되는 현실에 지쳤어요. 연애 때의 스위함이 큰 아들로 변하고 독박, 육아에 지칠까봐 선뜻 결혼을 선택하기 어렵습니다. 결혼은 필수가 아닌 선택. 가장 중요한 건 내 행복이니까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.